이번 역은 동작, 현충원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아이고, 장소가 갑자기 바뀌었어. 형렬이, 은숙이? 아이고, 오래간만이다. 얼굴 까먹었네. 형렬아, 너는 우리하고 번호가 비슷했잖아. 우리 앞뒤에 있. 내가 <laughs> 왜 이렇게 다들 멋있냐?
모르겠지.
자, 우리 잘생긴 용준이. 응.
언니, 예, 예. 예, 오랜만. 너무 오랜만이야.
자, 대장님 충성.
괜찮아?
괜찮아.
뭐 찍는 거야? 모를 것 같아.
철순이 형, 안녕하십니까.
정미라예요. 안녕하세요.
아니 뭐 좋은 대로.
기동아, 반갑다, 반갑다, 반갑다.
하나 족발 하나 보쌈.
일단 족발 회 하나.
아니야, 아니 저쪽에 자리 하나 비었으니까 일단 그러니까.
아니야, 은하도 지금 올 거야.
안 돼?
그러니까 이거 하나 가지고 안 돼.
하나 더 붙여. 아니야, 사장님 이제 많이 언니.
맞네.
내가 막차 저기요. 자리 하나. 자리 하나 붙여야 될 것 같아. 미라야. 또 올 사람 또 있어요. 거기 다 못 앉아. 사람이 안 다 같이 앉아.
쭉 돌아가라.
몇 분
저
반가워.
송년회를 결산 보고를 합니다. 이렇게 갖고 왔는데 큰 건 없습니다. 이렇게 조금씩 해서 한 번씩 보시고 확인을 해야 되니까.
뭐 이렇게 페퍼로서 모바일로 딱
반반 나눠서 이렇게 주면 안 되겠니?
야, 그럼 일본 사람이냐?
そうですね. 아야.
일본 애들이나 이런 쳐다 망했잖아. 페퍼 하다가.
아, 이게 거기 밴드에 올려놓겠습니다. 근데 한번 이렇게 하는 거 처음 해보는 거예요. 대단한 건 아닌데 이거 한번 보시고 송년회니까 한번.
안 보이는데 뭐.
안 보여.
없어.
그대로네. 그대로야 그냥. 형. 반갑다.
누나.
오.
알아서 하겠지.
야, 나 내 것도 좀 넣어줘.
얘 기억이 나. 얘가 얘네 집 간다고 모였더라고. 그래서 내가 제발 얘한테 잘 달라고. 20만 원만 줬어요. 그런 적이 없는 거야.
아니 정보 같지 생각했는데 텔레비전에서
뭘 계산을 해. 85만 원이지.
와, 나 너무
내가 10,000원 더 했어.
14명, 14명이잖아.
자, 다 하셨으면 여기 은숙이하고 철순이 형하고 미라 나와줘서 너무 고맙고요. 다음에 꼭 이제 자주 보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83 영화과 화이팅!
나도.
얘는 뭐, 내가 볼 때 얘는 평생 찍사야, 이거. 아, 평생 찍사야.
우리 친구들 영원히 기록될 영상을 기록하느냐고. 기록되면 역사야.
미라야, 소주잔 하나만 줘.
얼마나 많이 먹어? 여기 용준이 얼굴 빨개갖고 큰일 났어 지금.
아, 얘 이렇게 얼굴, 나랑 얘 술 엄청 많이 먹었는데.
아니, 그런 날이 있어.
많이 먹었는데.
아니.
술 마시면 빨개.
그래?
아니, 원래 빨간데.
아니,
양옆에 미인들이 있으면 더 빨개.
아이고.
그렇게 얘기한 그게 제일 좋은 거야.
너 지금 혼자 사니?
누가?
뭐지? 아, 이상한데?
너만 혼자 살아.
아, 정말.
자, 5천만 갑니다, 5천만.
간다.
곧 매진됩니다.
좋아, 좋아, 좋아.
자, 완판입니다, 완판.
야, 잘 만들어 눌렀냐?
야, 골뱅이를 그냥 주물러 주물러 놨네.
그러게, 빈대떡도 아니고.
아니, 잘 만들어.
아니, 하라니까 안 한대잖아. 마미가. 뭐 고민이냐?
저게 오래된 건데, 아, 못 고치네.
이게 원래 고등학교 때, 아, 씨발, 머리 언제 자라. 이게 지금까지.
거기서
그래서 밀면 안 해, 밀면. 근데 요새 초조해. 초조하면 돌아가.
그렇지.
걱정이니 물어봐줘.
우리는 알지.
아, 정돈이 좋다. 아, 좋아.
형 자주 나와. 자주 뽑아줄게.
그냥 3살 버릇 어른 간다고 가래. 이렇게 가래. 저기 옛날에 그렇게 장독, 어?
우리 같이 보자.
야, 장독대에서 오늘은 점심을 먹어.
아, 씨발, 짬뽕 맛있겠어.
아, 그런 시절이 그렇게 지나갔네.
참 젊어지네. 이렇게 하니까, 그지?
우리 옛날에 노동이.
아니,
광석이하고 둘이서
파마 이거 차에 쳐지라. 그 뭐야? 파마가 이렇게 내려왔는데.
나랑 나이트 가기로 했어.
야, 유명했어, 유명했어.
근데 명동 롯데 앞에서 만나는데 아 씨발 왜 안 와? 정돈이 왜 안 와? 왔어 씨발 라마.
얼마나 웃긴데. 대단했어, 근데. 걔네들은 꼭 오면 판말 광석이가 원래 옛날에 이런 판말했었어. 그래갖고
옛날에 그
아니 근데
물 묻혀갖고.
핑크하고 이렇게 내려오고 있잖아.
야 기동아. 근데 원래 파마의 정석은 영화과의 파마의 정석은 사실은 나하고 성철이가 했던 거야.
노동이. 그 다음에 성철이.
어.
내가 성철 때문에 방금 가서 이걸 했어.
광석이 얘는 다 이게 아니고 사실은.
그거 따라한 게 광석이야.
그렇지.
웬만저만게 방석인데 이 새끼는 맨날 쳐야 돼. 잘 있는 이게 잘 있는 동친하자고 씨발 롯데 앞에서 어 씨발 왜 안 와? 씨. 왔어 씨발 놈아.
야, 우리 동기들 만나니까 이렇게 재밌고 그냥 주름 생기고 간다, 야.
이게 40년 된 얘기야.
야,
이게 40년. 40년 전의 얘기를 하는 거야, 지금.
군대 가기 전에.
<laughs> 군대 가기 전이야. 군대를 갔다 와서 20몇 년, 40, 35년 됐는데.
그렇지. 군대 가기 전에.
완전 거의 학교 말고 학교 얘기 아니야.
에이 씨발 우리 엄마가 밥 먹으러 내려오래. 집에 있는지 알아. 너 왜 밥 안 먹냐?
야야, 내가 군대 있을 때 광석이하고 나하고
나도 내게 불 붙인 거야 이거
어.
광석이하고 동기야.
얼굴.
어, 군대 같이 갔어.
동기인데 광석이가 군대에서 약간은 좀 꼴통짓거리를 했어. 나는 내가 보급창장 당번, 또 충무함장 당번, 내가 당번이 지겨워가지고.
응.
당번이 뭔지 알지?
비서실이지. 당번이 비서실이야.
따까리야. 따까리인데 하기 싫어가지고 육상을 나왔는데 또 당번을 하라는 거야.
어, 너,
야, 너 보직이야 그거.
근데 육상 당번은 함장 당번하고는 좀 틀리더라고. 광석이가 시설창인가 여기 있던 애야. 근데 광석이가 오더라고.
응.
그러니까 광석아 동기니까 와라.
동기잖아.
그러니까 내가 라면 주고 걔 커피 끓여주고 다 했어.
응, 응,
이 새끼가 제주도인가 어디 가갖고 사고를 친 거야.
응.
걔가 탈영하고 학교 왔다니까?
뭔 사고냐?
촬영을 했어?
어, 탈영했어, 얘.
탈영하고 하고 학교로 왔어.
죽는다고.
아, 진짜로.
탈영하고 갈 데 없어갖고 학교 왔어.
죽는다고 광석이가.
탈영하고 학교로 왔어.
어.
걔가 내
아,
실제로 있다니까.
동기야.
그리고 채설에 편집하는데 도와주고.
내가 걔를 얼마나 친했는데.
근데 그런 생각을 못하는 거야.
탈영해서 가서
걔는
편집실에 그렇게
촬영하고
미친 거 아니야, 그거?
조용하게 다녀 조용히 숨어 있거나 아니면은 뭐 다른 걸
학교 와서 우리 편집하잖아.
근데 거기다 또 머리도 길어. 그러니까 저 새끼 도대체 뭐야?
예, 군인이 와서 내가 태인이한테 들었는데 군인이 와서 들어오면 충성 뭐 필승 뭐 이렇게 하면서 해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우리 필승이거든. 그러니까 내가 이제 거기에 기한 이런 거야 내가.
아니야, 따까리 원래 그래.
내가
정리도 하지 마라 그래.
아니 근데 아니 사실 떨어졌어. 아난 씨발 총장 따까리 하려고 갔는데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그 태인이는 저 새끼 추천을 해줬는데 아씨 떨어진 거야. 아 근데 결국은 이제 다시 내려왔지. 내려와서 결국은 이제 거기서 계속 따까리 제대로 했지만 그게 나한테는 하나의 추억이었어. 내가 대방동 올라와서 총장까지 가갖고 거기서 예. 태인이라고 만나면 그 얘기 늘 해. 늘.
군대에서 안녕하세요.
공기가 빠졌어.
빠져도 많이 빠졌어.
엄청 빠졌어. 군인이 아니었었어.
우리는 그런
지금 촬영 얘기가 나오는 김에 얘기할게요. 잠깐 여기 상렬이하고 얘기 잠깐만 듣고 은주 누나하고 이렇게 얘기된 게 우리가 한 게 좀 아깝지 않냐. 요새는 동호회들이 많이 만들잖아요. 자기네 작품을. 근데 우리도 지금 다들 다 재능이 있는 사람들 아니에요. 그걸 좀 만들어서 연기 뭐 해서 조그맣게 드라마를 만들자, 영화를 그렇게 한번 할 것 같아요.
연기자.
내년부터 조금씩 드라마 추진을 해보려고 그러는데 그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야, 그런 것 좀 하지 마. 뭐 하는 거야? 그런 걸 왜 해?
아니 뭘 찍거나 만들면은 재능 기부나 하세요.
야, 그만 좀 하세요.
근데 아깝잖아요. 다들 했던 게 우리끼리 하나 작품을 만드는 거 추억에 남을 것 같아서. 뭐 이 카메라는 카메라도 빌려줄 때가
근데 쟤 지금은 약하게 나오는 거야. 옛날에는 5년 전만 해도 깐느 간다 그랬어.
한번 그렇게 해서 조금씩 모임이 더 그냥 뭐가 뜻이 있어요.
5년 전만 쟤 5년 전만 해도 깐느 간다고 지금 깐느 갖고 만든다고 그랬는데 지금 약해진 거야.
저런.
저 얘기 그래서 안 믿어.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세요.
아니 진짜 모르시는 게
우리 84년도부터 깐을 이야기했어.
요새는 유튜브가 대세야.
40년 됐어.
그래, 찍어서 유튜브에 올리면 돼.
뭐 그때 지금도 갈 수 있지.
하나만 좀 조금씩 아니, 이렇게 만나도 그냥 이렇게 술만 먹지 말고 이렇게 만나고 끝나면 해풀이 하면 뒤풀이 하고 좋잖아. 하나의 그 모티브가 생기면 좀 재밌잖아.
짜증나네 끝나는.
없어 왜 여기? 아니 왜 이렇게 왜 안 먹어?
아,
자, 위하여.
어, 어수선해.
아! 나 이거 왜
좋아 좋아.
이거 가자. 내년에는.
내년에 갈게.
내년에 갈 수 있지?
내년에 꼭 갈게 진짜. 세컨.
그 자리 있어요?
당연하지.
14명.
안 돼.
아, 아직도 없어요? 아, 알겠습니다.
뭐라고? 안 줄 거야.
야, 너 씨발 연기 확실하게 했구나.
가서 물어봤어. 쟤한테 물어봐. 여기가 네 번째고 세 번째가 갔어. 내가 안주가 많으니까. 그래 들어갔더니
아니 지금 전화한 거 뻥이지?
야, 씨, 너 확실하게 하라고.
야, 야. 씨발, 노안 때문에 안 보여. 야, 585에 5600번이야.
오케이 오케이.
그 통화 시간 16초 됐어? 아직도 없어요? 됐어?
16초면 안 받은 거야.
짜증낸다 사장님. 네가 해봐. 아직도 없나 물어봐. 씨발. 아직도 없어요 하고 얘기했어 안 했어? 물어봐. 씨발.
못한대요. 몰랐대요.
그러면 뭐다고요?
몰랐대요.
서울말 하세요 서울말.
몰랐대요.
제발 서울말 좀 하세요. 존나라니까.
아, 나 정말.
야야, 정돈아.
짱이야 짱.
안 된대?
아직도 없대.
얘기 끝나지. 하여튼
아까 정돈이랑 거기 갔다 왔거든.
혹시 욕 먹을 자세를 하는 거야.
정돈아. 그러면
정돈해? 나는 지금 혼돈이야 자식아.
자, 이 새끼야. 정돈하고 저기 좀 알아봐.
혼돈이라고 혼돈. 어. 이 작가야?
아니. 야, 14명 큰 방 알아봐.
10명, 10명이 10명, 10명밖에 안 돼.
큰 방.
10명, 10명.
큰
노래 한번 부를 수 있는 큰 방 알아봐.
야, 노래 같은 거 좀 하지 말고 씨.
나도 아, 왜?
야, 그런 거 좀 하지 말고.
나도 노래 형 안 좋아해.
에이씨.
그러면 한국가를 갈까? 한국가?
바닥력 도착.